가장 처음에 나오는 이름은 로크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단락에서 로크라고 하는 철학자가 노동에 어떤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지를 파악하여야 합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로크는 노동을 소유의 권리와 관련하여 설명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많은 학생들이 범하는 오류 중에 하나가 글을 읽어 나가면서 바로 이해가 안 되면은 절망하고 좌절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어 한다는 거예요. 실수고 오류입니다. 왜냐하면은 글은 문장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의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말인 즉슨 글의 의미를 이해하려고 하면은 글을 다 읽어야 돼요. 읽기 전에 포기하고 읽기 전에 힘들어할 게 아니고, 물론 힘들고 포기하고 싶지만 끝까지 다 읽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작업은 글을 한 번에 완전히 이해하는 그런 일이 아니고 글을 이해하기 위해서 글을 분석하고 표시하는 작업이에요. 지금 일부러 선생님이 좀 구분이 안 되게 밑줄을 다 그어놨습니다. 중요한 부분이고 내가 실제로 문제를 풀 때 그어 놓았던 부분이에요. 여기에서 몇 가지를 뺐어요. 화살표라든지 번호라든지 그런 것들은 뺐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서 지금 이제 계속 같이 할 거고요. 다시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우리는 이 글을 지금 이해하려고 보는 것이 아니고 이해를 위한 준비 과정으로 글에 있는 단어와 문장이, 문단이 서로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파악하면서 읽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또 뭐가 중요한지, 뭘 표시해야 되는지를 파악하는 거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 이 단락에서는 로크라고 하는 철학자가 노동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파악해야 합니다. 자, 로크는 노동을 소유의 권리와 관련하여 설명했다. 아까 전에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아직까지 선생님도 모르겠어요. 그럼 소유의 권리라고 하는 말은 누구랑 관련이 있는 말이다? 그렇죠. 로크와 관련이 있는 말이다. 네. 신이 인류의 생존을 위해 인간에게 자연을 공유물로 주면서, 지금 보면은 자연을 무엇으로 주었다고 하고 있습니까? 공유물로 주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공유물이에요. 공유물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을 설명하지 않은 채로 한번 같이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을 이용할 수 있는 이성도 주었다고 주장한다. 자, 이 이성이라고 하는 거는 자연이랑 공통점이 있어요. 누가 준 거예요? 누구에게? 신이 인류의 생존을 위해 인간에게 준 것입니다. 근데 자연은 뭐예요? 공유물인데 이성은 공유물이라고 되어 있진 않습니다. 이성은 뭐예요? 공유물인 자연을 신의 목적대로 이용할 수 있게 하는 일종의 도구입니다. 그런데 자, 이런 담화 표지들 여러분 열심히 보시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이 색깔로는 전부 다 담화 표지들을 표시를 해 놓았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혼자서 연습을 할 땐 어떤 걸 연습하면 좋으냐면 이 담화 표지 앞과 뒤에 어떤 내용이 있고 그래서 이 둘의 관계는 어떤지를 확인하는 거. 그런 연습을 좀 계속 하세요. 혼자서 공부할 때. 여기 보면은 그런데라는 말이 나왔으면은 앞과 뒤의 내용이 다릅니다. 앞에는 뭐가 나왔습니까? 공유물이라고 하는 자연을 이성을 통해서 생존을 위해서 쓸 수 있다. 그렇게 신이 하게 했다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공유물과 반대되는 이야기가 나올 것 같아요. 보면은 그는 신이 인간에게 공유물로 주지 않은 유일한 것이 신체이기 때문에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럼 여기에서 이 신체라고 하는 것은 자연과 어떻게 되는 대상입니까? 반대가 되는 대상입니다. 왜요? 자연은 뭡니까? 공유물이지만 신체는 공유물이다 아니다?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쭉 볼게요. 각자의 신체에 대해서는 본인만이 배타적 권리를 가진다. 여기에서 얘기하는 배타적 권리라고 하는 거는 침해받지 않는다. 뭔가 간섭받지 않는다. 뭐 이런 걸 의미해요. 배타라고 하는 거는 밀어내는 거거든요. 이렇게 밀어내는 거. 해서 이 신체는 뭐예요? 어, 아, 그러니까 나의 신체라고 하는 것은 아무도 터치할 수 없는 그런 것이라는 거죠. 이렇게 신체가 한 개인의 소유라면 그 신체의 활동인 노동 역시도 그 개인의 소유가 되는 것이다. 자, 여기 보면 노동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맞지요? 좀 구분을 하기 쉽게 이렇게 좀 바꿔 놓을게요. 자, 신체와 노동은 개인의 소유입니다. 맞습니까? 자연은 공유물입니다. 모든 인간이 공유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하여 인간이 공유 상태인 어떤 사물에, 공유 상태인 어떤 사물에, 이거를 짧게 줄이면은 자연이라는 말로도 바꿀 수 있을 겁니다. 인간이 자연에 노동을 부여하는 것은 공유물에, 공유물에 배타적 소유권, 배타적 소유권이라는 말은 개인의 소유라는 의미가 되겠죠. 첨가하는 것이 된다. 따라서 모든 개인은 노동을 통해 소유권의 주체가 될 수 있다. 자, 모든 개인은 노동을 통해서 소유권의 주체가 될 수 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말하는 노동이라고 하는 것은 뭘 위한 거예요? 소유권의 주체가 되기 위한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실 필요 없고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자, 로크는요, 뭘 얘기하고 있어요? 소유의 권리를 얘기하고 있어요. 소유권의 주체, 소유의 권리 같은 말이니까는 자, 요 부분을 살짝 지우고 요렇게 바꿔볼게요. 그래서 노동을 통해 소유권의 주체가 될 수 있다. 소유의 권리가 생길 수 있다. 뭘 통해서? 노동을 통해서. 그래서 인간은 공유물인 자연에다가 뭐 하는 거예요? 노동을 부여해서요. 그것에 대한 배타적 소유권을 첨가해요. 그래서 노동은 뭐예요? 노동을 통해서 사람은 뭐 할 수 있어요? 소유권의 주체가 될 수 있다고 해요. 사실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나도 모르겠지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건 뭐다? 문장과 문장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서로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파악하는 거예요. 다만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다만이라는 말이 나왔으면은 또 앞과 뒤가 다르겠죠. 모든 노동이 공유물에 대한 소유권의 근거가 되는 것은 아니라고 보았다. 어? 노동을 한다고 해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로크는 뭐다? 삶의 편의에 최대한 도움이 되도록 자연을 이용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그렇죠? 위에 있는 문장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노동은 뭐예요? 로크에게 있어서는 배타적 소유권을 뭘 위해서? 삶의 편의를 위해서, 삶의 편의에 최대한 도움이 되도록 배타적 소유권을 첨가하는 것이죠. 공유물에다가. 맞습니까? 이에 따라 로크는 만약 어떤 개인이 신체를 사용하여 공유물을 인류의 삶에 손해가 되도록 만든 경우, 자, 표시를 잠깐 해보면요. 개인이 신체를 사용하여 공유물에 인류의 삶에 손해가 되도록 만든 경우 그것은 노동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소유권을 인정받을 수 없다고 주장했다. 자, 로크의 입장에서는 소유권을 인정받으려면 전제 조건이 뭐예요? 삶과 편의에 최대한 도움이 되어야 한다. 이게 노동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잠깐만요. 최소한의 조건이라는 거죠. 네, 여기까지가 로크의 노동에 대한 의미입니다.